그래서 남바를 붙이고 가요.
누가 붙여줘요?
제가 붙여야죠.
아, 그래요?
네, 어, 앉아 계세요.
남바 여기 있는데?
아, 손님이 오셔서 또 출고 때문에 끝까지 못 계셔드려서 되게 좋으신 분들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또 판매 후기 남겨, 우리 친구잖아. <laughs> 자, 왜요?
얼굴 팔리는데? 아, 안 되는데?
<laughs> 자, 그랜저 HG 괜찮은 물건이 있어서 보러 갑니다. 예, 오늘 오셨어요. 토요일인데, 예, 연휴 때 쉬시느라고 이제 오늘 오셨어요. 이십팔 번 요, 여기, 여기 있겠네. 이건가?
번호가 없어서?
아, 이거네, 이거. 이거 맞아요. 그랜저 보러 또 갑니다. 아까 그 삼천 씨씨 노블레스는 차주분이 차를 팔 마음이 없어. 차 시동도 안 걸리고. 그래서 다른 차로, 사실은 그 사이에 한 대 더 보긴 봤는데 지금 요 차가 딱 좋을 것 같아. 요건가? 예. 딱 요거네. 좋으네. 아, 좋으네. 음, 느낌 좋았어. 일단 근데 어차피 여기서 찍으면서 이제 밖에 나가서 도로에서 밟는 거랑 이런 거 좀 찍고, 손님은 그냥 의식 안 하시고 그냥 보시는 대로 보시면 돼요.
네. 차를 왜, 왜 파셨을까, 이거?
이거요?
네.
아유, 이유야 많죠. 뭐 돈이 필요해서 그럴 수도 있고, 차를 바꾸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이유야 여러 가지죠.
차를 바꾸면서는 아닐 것 같아요.
아니에요. 대부분 바꾸면서 대차로 가져가시는 분들도 많고.
너무 아- 그 연식에 비해 안 뛰는 거니까.
예, 예. 그러니까 운행, 운행 자체가 많이 안 된, 그러니까 근데 이천, 막 이천삼 년식 예전에 이천삼 년식 매, 매, 매입했는데 삼천 킬로미터짜리 차도 있었어요.
네. 이천삼 년식이요?
예. 저, 저, 저기 뭐야, 작년에 그, 저기 서울에 제일은행 본점 있잖아요.
네.
거기서 프론티어 이천이 년식 매입했거든요. 이천이 년식 프론티어?
네. 네.
그 화물차인데 그게 육천 킬로미터였어요.
얼마 안, 엄청 안 뛴 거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안, 안 좋죠.
너무 안 뛰어도 안 좋은데, 맞죠?
좋지가 않죠. 차는 외관이나 실내 상태야 너무 좋지. 근데 엔진이 아닌 거지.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그게 걱정이 됐던 거지.
그래서 타보는 거죠.
예.
근데 지금 이제, 예, 이제 지금 사만 정도 됐잖아요.
밟아보고 길 들어있는지.
이 정도면은 이런 차들은 많아요. 정말 차 운행을 많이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일주일에 한 번 그냥 고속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게 여성은 아니죠?
그건 모르겠어요. 그거까지.
그것까진 모르죠.
예. 이렇게 좀 젊은 분이 오니까 또 이게 손발이 딱, 딱.
아, 오늘은 저는 다 준비되는데 팀장님이 준비 안 된 거 맞잖아요.
<laughs> 아유, 너무 바빠서 그랬어요. 미안해요, 진짜.
아이, 뭐 먹고 사는데 열심히 하시는데 뭐 할 말 없죠.
우리 친구잖아요. 예. 이제부터 시운전을 진행합니다.
잘 되네. 엉따 잘 돼.
엉따 잘 돼요? 내 것도 못 갔다. 포르쉐가 왔네. 자, 일단은 제 느낌은 타자마자의 느낌은 아주 좋았어요.
또 살아, 많이 살아있을 것 같은데.
예, 예, 라이닝도 많이 살아있을 것 같고, 일단 그런 부분은 공업사 들어가서 실제로 눈으로 디스크 라이닝 체크하고, 그리고 오일 또 교환 주기랑 이런 것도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아, 아, 브레이크 잡으시는 거. 네. 필터 하나 보고 저
예, 그리고 에어클리너 필터 그것도 한번 체크해보고.
이거야 뭐 마트.
에어클리너 필터는 근데 냄새가 지금 뭐 막 역한 냄새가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 교환하실 때는 안 됐어요.
예. 타다
핸들이 자체적으로 쏠리거나 그런 것 전혀 안 돼요.
핸들이 벌써 쏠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시운전을 하지만 지금 이 차의 성능은 이게 당연한 거예요.
예.
예, 지금 뭐가 문제가 있으면 안 되는 주행거리예요. 지금 이 정도면은 A급 컨디션, 딱 이런 컨디션을 유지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지금 뭐 아니나 다를까 딱 그렇게. 그리고 아, 그 저 우리 저 차주분하고도 통화했지만 아까 솔직히 <laughs> 시운전 좀 할게요 그랬더니, 아니 그거 하는 건 하시면 되는데 차 좋은데요? 이러더라고요. 아니 그래도 제가 해봐야죠. 그러니까 나도 그 사람을 못 믿은 거지. 근데 그 사람도 어디 상사세요? 하길래 유일이에요. 유일이 좀 이제 유명하거든요, 우리가.
아, 매매 단지 안에서도
예, 이 인천에 있는 그 다섯 군데.
한 네 군데 가지고 계시죠. 다섯 군데인가?
인천에 있는 그 매매단지에서는 꽤 유명하고 대형 사무실이다 보니까 유명해요. 예. 유일이시면은 그러면 예, 그 공업사에서 계약하겠다, 공업사에다 맡겨놓고 계약하겠다 그랬더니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데면은 그렇게 안 보여줄 수도 있겠, 안, 있단 얘기네.
어떤 거를요?
다른 영업소면은, 예, 예, 예.
네. 아, 다른 사무실이면 시운전 허락을 안 할 수도 있죠.
지금 말씀하시는 거 말하면은.
예. 예. 유일이 인천에서는 뭐 전국에서도 어디 가서 뒤지는 사무실이 아니에요, 저희는. 사무실에 대한 자부, 좀 자부심이 있어요, 나름대로.
아, 저는 뭐야, 맨날 엔카 이런 거, 차차차, 첫차 뭐 이런 것만 보다가 근데 제가 여기 와서도 느끼는데 다른 다른 뭐야 뭐 매니저라고 그러나요?
네, 네.
매니저님들 보면 뒤돌아서 욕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때문에 사실 이제 딜러에 대한 편견이 생기고 안 좋은 그게 생기는 건데, 안 그런 딜러 많아요. 일단 차 느낌은 어때요? 괜찮죠?
네,
어, 만족스럽죠? 이 정도면. 손님이 타는 게 엔에프였었어요?
네, 네.
그거랑 비교하면 묵직하죠. 브레이크. 네, 브레이크 어때요? 괜찮아요? 자, 이 상태에서 놓고 파킹해 놓고 오토 홀드.
아, 됐어.
네, 오토 홀드 됐죠?
네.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달리잖아요. 놔보세요. 브레이크 놔보세요. 안 가죠?
아, 잡아.
악셀 밟아보세요. 그 상태에서. 그럼 풀리는 거죠? 풀렸죠?
네, 브레이크.
브레이크 다시 밟으면 또 놔보세요. 또 놔보세요. 브레이크 놔보세요. 안 가죠?
아, 요거 요 기능이요?
네, 요 기능이에요. <laughs> 별 기능은 아니고.
음, 거의 브레이크 밟고 있는데
예. 예. 꺼졌죠? 오토 홀드?
밟고 있는데 이제 발 떼도 된다는 얘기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좀 발을 편안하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게 지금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잖아요. 이 차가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는데 이게 진짜 편한 데가 어디냐면 그 저기에요.
네.
그 구간 단속 있죠. 구간 단속 구간 있잖아요.
예, 예,
그럼 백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그거 설정해놓고 크루즈 컨트롤 넣고 가는 거예요.
뭐 열심히 하시니까.
자, 우리 구독자님 HG 그랜저 사러 오셨습니다. 예, 계약금을 명절 전에 걸어놓고 오늘 출고하실 거예요. 요거 삼백십 아니고 이사공입니다. 이사공 모던인데 옵션이 진짜 알차게 잘 들어가요. 썬루프에 예? 메모리 시트 들어가고, 싹 메모리, 메모리 어디 있어? 저기 있네. 딱 있고, 싹 저, 저, 저 블루, 블루 저거 블루링크까지 아주 기가 막히게 들어간 차입니다. 주행거리 사만 킬로, 십삼 년식 천칠백칠십만 원 판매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 우리 사장님 계신데 우리 대표님도 오셨어요. <laughs> 인사 한번 해주셔야죠. <laughs> 오케이. <laughs> 아, 차 상태가 너무 좋아서 일단은 점검하고 뭐 안 좋은 게 있으면 수리하고 계약 진행하겠습니다.
타이어도 많이 남았던데.
너무 깨끗한데? 이거 뭐 미세도 안 찍혔을 것 같은데?
아예 올량호.
아, 올려고. 예. 깨끗하죠? 이거 사만 킬로미터 이상 있으면 안 되죠.
그럼요. 사만 이천 킬로미터 탔는데
타이어 갈아놓고 거의 안 탔다.
그러니까 거의 안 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수도 없고.
타이어가 십칠 년 삼월.
음. 아, 그러네.
삼월에 교체한대.
아, 그러네.
응. 그리고선,
타이어 한번 갈고 나서 그냥 거의 운행을 안 하신 거네.
어. 그리고 혼자 갖고 일단 오일만 점검해 볼게.
예. 라이닝이랑 오일만 좀
라이닝도 사, 많이 살아있을 것 같은데?
라인도 반 이상 남았어요.
봤어요? 우리 저기 손님?
아니, 라이닝이요?
예, 봤어요?
안 보여.
<laughs> 아니, 아니.
나만 보여. 나만 보이지. <laughs>
<laughs> 우리 저 우리 구매자 구독자분이 저랑 동갑이네요. 그래서 계약하고 나갈 때는 반말하려고요. <laughs> 와, 휠도 깨끗하고.
일단 한번 오일 체크해 볼게요.
아, 이거 차 진짜 괜찮다.
어. 그때도 말하는
그거 나중에 제가 알려드렸어요. 외판집에서 핀 저기 해가지고 해달라 그러면 해주니까 그렇게 해서 고정하시면 돼요. 오히려 뭐 어, 상태는 나쁘지 않은데?
오일은 네, 한 삼, 사천 킬로미터 뛰신 것 같고요, 대충.
삼, 삼, 사천.
네, 한 천.
그러면은 아예 한번 갈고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일단은 제가 뭐 삼, 사천이니까 한 이, 삼천 뛰다가 가는 게 나을 것
예, 예, 좀 타다가.
네, 네, 일단 뭐
같은데.
응, 그렇게 하셔도 돼요.
주기가 지금
이 점 사. 벨트 괜찮고, 네.
예,
주기가 지금 한 삼천, 삼천 정도 뛴 거라고요?
대충 그 정도 뛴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한 삼천 정도 더 뛰다.
한 이천에서 삼천 정도 더 뛰다가 가시면 돼요.
맞죠? 맞죠?
야, 우리 현 대표님, 예, 이런 부분도 다 해서 내보내고 싶으셔가지고 외판집 왔어요. 우리 꼼꼼한 현 대표님.
아래서 보면 갭은 엄청 미미한데 여기, 여기, 요거, 요거밖에 안 되는
어, 대부분. 응.
그 안에 핀이 깨져서 그런 거죠?
건데. 아니요, 이거
떨어진 거 같고.
아니, 좋은 거는 아닌데 어쨌든 약간 핀인 것 같아요.
그 안에 플라스틱 핀이 깨졌어.
이거 만약에 한다 그러면
본드? 해주실 수 있다?
이거 해갖고 이거 붙이는 것도
어. 어.
약간 흰 거예요? 약간 바깥으로 서, 서 있는 거.
아. 이게 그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이게 열 받았다가 틀어졌다 찾았다 하면은 고무들이 저기 되잖아요. 경화되거나 이러니까 그래서 떨어진 것 같아요. 뭐 친 것 같지는 않고. 예. 한, 한 번만 해줘. 아니 그리고 요거 한번 밀어, 밀어서 요거 좀 그냥 칠 살짝만 더 칠해주면 안 돼? 여기? 아니 기스가 많은데 티가 좀 나.
아,
이거, 이거 한 번만 사포질해서 한 번만.
끼니까 좀 많이 바뀌는 것 같아.
어.
<laughs> 부탁 좀 드립니다, 사장님. 성함살인.
자, 오늘 그랜저 차량까지 출고합니다. 예, 차 참 좋아요. 이뻐요. 자, 우리 손님, 이제 날이 좀 어두워졌어요. 오늘 제가 좀 너무 약속을 어겨갖고 죄송하고 <laughs> 아, 먼저 오신 손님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요. 정말 죄송하고, 예, 소감 한 말씀 해주십시오.
아유, 뭐 믿고 타는 거니까 뭐 사고 안 나게 잘.
예. 아까 우리 저기 뭐야 저 대표님, 네.
아, 우리 대표님, 대표님 성함, 아, 한 대표님, 현 대표님, 예, 현 대표님이 커피도 한 잔 사주셨습니다.
<laughs> 현대 현 대표님, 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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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 대표님. 예, 커피도 사주시고 아까 그 저기 미비한 부분도 또 조금 이렇게 미, 경미하지만 어찌됐건 해주셨고, 예, 일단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해주셔서 아유, 감사합니다. 잘 타겠습니다.
우리 또 동갑내기인데, 예, 정말 이상 없이 잘 타는 게 중요하죠.
잘 타겠습니다.
자,
또 지인들 소개도 좀 하고 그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리고 저기 뭐야, 오른손 구독과 조...
구독, 유일모터스 구독, 좋아요 꾹!
<laughs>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해요. 자연스럽고 좋았어. <laughs> 예, 맞추세요, 맞추세요, 천천히. 아, HG 그랜저 진짜 이쁘다. 아니, 라이트가 너무 이쁘게 빠진 거 아니야? 어? 이거? 너무 이쁜데? 자, 이제 가시려고 시트 맞추시고, 예, 내 차로 만들고 있죠. 아유, 뒤에도 이뻐. 차 이거 정말 괜찮아요. 제가 봐도 세대 보고 딱 세 대째 고르셨는데 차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네, 이사공에 추가 옵션을 풀로 넣으셨습니다. 이사공에. 그래서 굉장히 옵션도 좋아요. 삼백십 프리미어 등급에 속하는, 네, 그 정도.
할게요.
네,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일로 이렇게 해서 나가시면 돼요. 우회전으로.
수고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전화 드릴게요.
네.
네. 들어가세요. 아, 이쁘다, 차. 바이바이.